안녕하세요, 진석입니다. 메이플 돈버는법 이피아의 반지. 이 이피아의 반지 발레온 죽이면 나오는데 막 길 가다가 버려져 있을 때 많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거 버리지 말고 강화해갖고 이렇게 혼돈의 주문서로 공격력 2 이상 띄운 다음에 이렇게 이거를 10강을 해가지고 팔면은 이거 보통 한 1,000만원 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 판 것도 한 2천 몇백만원에 팔렸는데 이건 운이 좋게 이거 공격력이 한 4 이상 떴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10강을 해갖고 팔면 되는데 10강을 하는데도 돈이 얼마 안 들어요. 이게 지금 이렇게 보면은 계산을 해보면은 15만원, 30만원, 50만원, 75만원, 100만원, 105만원, 140만원, 180만원, 220만원, 270만원, 320만원, 370만원. 실패를 많이 하네, 구성에서. 이렇게 한 420만원 정도가 들었죠. 그래가지고 이거를 팔면은 이렇게 이피아의 반지 이렇게 10강 돼 있는 거를 검색을 해보면은 이 중에 공격력 붙은 게 이렇게 이거 공격력이 3이 붙었는데 한 1000만원, 999만원 정도에 올라와 있죠. 그러면 저는 한 977만원 정도에 올리면 그냥 팔리는데, 그러면은 벌써 손 몇 번 이렇게 까딱하고 그냥 바로 이렇게 한 500만원 이상을 번 거죠. 그래가지고 이피아의 반지 길 가다가 버려져 있으면은 이렇게 혼돈의 주문서 먼저 바르고 10강 해가지고 파시는 거 추천드리는데, 안 발린 거나 실패한 것들은 이렇게 장비 합성하거나 분해해가지고 또 재료로도 쓸 수 있고 재활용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쓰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또 이게 무턱대고 막 대량으로 이렇게 제작을 하지 마시고 하나 팔리면 또 하나 만들고 하나 팔리면 하나 만들고 그런 식으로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